야, 싸가지 너 이리 좀 와봐. 아, 빨리 와봐, 임마. 너 지금까지 살면서 제대로 된 뱃고동 소리 들어본 적 있어? 그치, 들어본 적 없지. 아니, 들어본 적도 없는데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를 네가 무슨 근거로 판단하는 거야? 야, 그냥 피자가 나눠 먹기 싫으면 그냥 싫다고 말할 것이지. 그깟 피자 하나 때문에 거짓말을 해? 삼촌이 너 피자가 탐나서 이러는 게 아니라 다 너 교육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? 내 양심을 걸고 맹세하는데 큰 삼촌이 한 게 남보험보다 더 똑같았어. 아, 너 그 남보험 모르나? 암튼 너 그냥 피자가 주기 싫었던 거잖아. 맞잖아, 그렇지? 애시당초 주기 싫었으면 뱃고동 소리도 내보라고 시키지 말았어야지. 이놈의 자식아, 어른들 갖고 놀려고 하고 말이야. 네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디? 너 삼촌이 하는 말 잘 들어. 삼촌은 이깟 피자 안 먹고 싶어. 삼촌 피자 원래 안 좋아해. 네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진심이야. 근데 네가 약속을 소중히 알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 피자 두 조각 오늘 가지고 갈 거야. 알겠지? 불만 없지? 여기 두 조각 내려놓고 방으로 얼른 들어가. 아, 얼른. 아, 그거 말고 그 옆에 거. 그래. 얼른 들어가서 공부해, 임마.